제가 여기가 제 친구랑 제가 맛집 리스트를 만드는 게 있어요. 근데 여기가 그 중에 하나였거든요. 바비큐 먹으러 오자 해가지고 써놨던 곳이 여기였어요. 제가 아까 좀 긴가민가 했었는데 그래서 친구야 미안해, 내가 먼저 먹어볼게. <laughs> Wow.
Welcome.
Oh my God.
Yeah, there's your sampler set.
Wow.
This bread we make ourselves.
아, 너무 배고프다. 그러면 뭐부터 먹어야 되지? 우선 저의 오렌지 스쿼시를 마시고. 고급 마시는 기분. 맛있다. 고기를 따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항상 하듯이. 고기는 가장 중요하니까. 우선 돼지고기인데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하고 소고기도 한번 맛을 봐야지. 아, 소고기도 야들야들해가지고. 제가 실은 원래 제가 좀 그런 훌륭한 미식가가 아니다 보니까 돼지고기랑 소고기의 맛을 딱히 제가 다른 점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거는 소고기가 훨씬 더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반면에 돼지고기는 부드럽지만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하고 마지막으로 제가 싸먹기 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예요. 아, 정말 딱 봐도 고기 많이 붙어있는 거 봐요. 어떡해. 맛있어. 맛있죠? 이게 양념이 저는 엄청 셀 줄 알았는데 보기보다 양념도 전혀 안 세고 뭔가 미국에서 먹으면 좀 양념이 엄청 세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한국인 입맛을 좀 더 배려해준 기분이 들어요.
다채로운 즐거움 JTBC.